아! 다 발랐는데. 다, 다, 다. 와, 와, 오빠. 오, 왜 이렇게 삐까번쩍하냐, 이거? 다 발랐는데. 복수하겠어. 복수하겠어. 이런 게 어딨어. 이런 게 어딨냐고. 어, 인챈트 된 게 이렇게 뜨네요. 아래쪽에. 아, 신기하네, 이건. 자, 지옥 가자. 지옥 갈란다. 지옥 갑시다. 라이터 하나 제작하고. 아, 화살. 작업대도 뜯어가야겠다. 활이랑 화살도 필요해요. 아! 아! 활에 발라야 돼. 아, 막대기 없어! <laughs> 막대기 없어서 인챈트를, 화살을 못 만들어. <laughs> 막대기 없어서 화살 못 만든다고. 아, 활도 못 만들어. 막대기 없어서 활도 못 만들어. 막대기가 없어. 막대기가 없어. 막대기가 없어. 막대기가 없어. 어쩔 수 없다. 이미 지나간 일 되돌릴 수 없어. 그냥 하자. 잘못 설치하면 끝장난다 이거. 그냥 가. 난 더 이상 자원을 캐고 싶지 않아. 난 이제 떠나고 싶어. 가자. 마인크래프트의 P 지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옥인가? 굉장히 익숙하구만. 그리고 싱그라 그런지 렉 걸려. 설마 이 소리는! 으악! 그러지 마라! 야! 이걸 어떻게 치냐!
총 아니다. 그러지 마라. 아, 못 친다고! 어떻게 들어오자마자. 아, 아, 으아! 제발! 고기, 고기. 고기가 필요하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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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어딨어? 어디 갔냐? 어디로 숨었냐? 소리가 들린다. 어디선가 쏜다. 어디서 쏘는 거지? 아! 비겁하게 숨지 말고 나와라! 어딨냐? 으아! 그쪽이냐? 아, 불이 제대로 붙었다. 원거리부터 보호가 있어가지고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 위에 있나 본데? 시야가 여기 있나? 없어졌다. 없지, 없지. 나중에 꼭 복수하겠어. 저 화염보호도 붙어있어요? 그래? 나중에 꼭 복수하겠어. 내가 여기, 여기 활 있지 않나? 여기 그 유적에 상자 있나요? 유적에 상자 있나? 유적에 상자 있나요? 내가 언젠간 꼭 복수하겠어. 상자 있어? 아, 그 상자에 활은 잘 모르겠어. 활이 있는지 없는지는. 아, 나 지금 못 먹고 있었네, 이제 보니까. 이리 열 개만 구하면 나 간다. 유적 찾자, 유적. 나 어떻게 시작하자마자 운 없게 가스를 만나냐. 근데 여기 지형도 좀 이상해요. 어, 뭐야. 왜 설치됐어? 여기 지형도 좀 이상해.
올라갈 만한 길이 없는데. 자, 되돌아갈 거 다 캠. 어디로 가야 되지? 혹시 모르는 경우를 대비해서 뼈를 들고 있습니다. 타겟팅 될까봐. 이쪽 길로. 오. 길이 정상적이지 못하다고. 버릴 만한 거. 어, 철검. 철검 버려. 그리고 오, 역시 잘 캐죠. 네더렉. 캐는 맛이 있는 netherrack을 캐서 길을 연결해서 올라가면 위에 그 아이가 있겠죠? 가스트가? 올라가진 말고 이쪽으로 연결해서 시프트 누르고. 와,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 과정인, 이 과정이 모바일에서는 굉장히 손 떨립니다. <laughs> 피씨에서도 손, 손이 안 떨린다는 건 아니지만 피씨에서는 더 떨립니다. 더 무서워요. 굉장히. 됐다. 가자. 널찍널찍하네요. 발광석도 있고. 지옥 잘 꾸며놨다. 와, 옛날엔 지옥 없었는데. 엔더 월드는 아직 없는데 엔더 유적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디선가 쏜다. 뭐야, 나 지금 렉 걸렸지? 아! 나 피했어! 피했다고. 우연찮게 피했어. 내 옆으로 지나가는. 나 피했어. 오, 잠깐만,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아, 지금 렉 걸려, 약간. 렉 걸려, 렉 걸려. 한번 나갔다 들어올까? 됐다. 위쪽으로 올라가면 괜찮을까? 위로 올라가는 게 나올까? 이게 지옥은 위가 없, 그 bedrock으로 막혀 있어서 잘못하면 그냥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 꼭대기까지 그냥 올라가 버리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어, 석영. 어, 석영 경험치 안 나오네? 아, 나온다. 렉이었나 보다. 나오는구나.
깜짝아. 구현 안 한 줄 알았네. 어, 올랐다. 가스 어딨냐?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제발 없어라. 나는 평화롭게 살고 싶다. 나는 여기서 유적만 돌아다니고 나갈게. 그냥 보내줘. 또 들린다 소리. 야! <laughs> 와라! 받아쳐 주겠다. 도망가지 마라. 와라. 일로와. 싸우자. 근데 쟤 표정이 안 변하냐? 원래 쏠 때 표정 변하는데. 아, 쟤 이상해. 쟤 스토커 수준이야. 제대로 안 싸우고 싸우다 도망간다고. 이쪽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죽겠죠? 그냥 내려가면? 어, 여기 괜찮다. 여기선 떨어져도 될 것 같아. 또 저기 보인다. 봤다. 내가 널 봤다. 쏠 거면 쏴라. 빨리 끝내자 우리. 빨리 끝내자. 쟤 겁나 쫓아다, 쫓아다닌다고. 쏠 거면 빨리 쏴라. 끝내고 싶다. 아, 근데 엔, 이거 네더 유적 찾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운 안 좋으면 자, 어, 새로운 녀석이냐? 야, 어, 난 방금 공포영화인 줄 알았다, 이씨. 야! 죽어라! 으아! 죽였다! 공포영화인 줄 알았다. 공포영화인 줄 알았다. <laughs> 개무서워. 아니, 왜 가스트가 이렇게 좁은 공간에도 숨어있어? 솔직히 짠 거 아닙니까, 이거? 아까 그 가스트랑? 넌 거기 숨어있어. 거기서 누가 올 거야. 하는 거 아니야? 지옥은 좀 조심해서 점프할 필요가 있어. 가끔 파져있는 데가 있어서. 야! 야! 두 마리가 아니라 세 마리다. 잠깐만. <laughs> 야, 두 마리였으면 야, 대단한데 할려 했는데 세 마리는 좀 그렇다. 튀자. 세 마리는 좀 그렇다. 야, 뭔 가스가 이렇게 뭐야 이거? 이 가스 spawner 있어?
가는 길마다 ghast가 있어. 아니, ghast가 원래 이렇게 많아요? 아, 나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이렇게 많은 ghast 처음 봤어. 피는 원래 많았나? 아니, 뭔 세 명이 같이 있고 그것도 바로 옆에. 작전 수행 중이야? 타깃은 나야? 이 앞에도 ghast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왼쪽으로 꺾어야 될 것 같아. 에이아이 장난 아니야 진짜. 그니까 아니 거의 진짜 암살자 수준이야. 잘 숨어 있어. 게다가 숨어있는 것도 장난이 아니라니까? 그냥 대충 숨어있는 게 아니야. 딱 내가 갈 곳에 숨어있고 안 보이다가 갈 때 딱 나타나. 렉 걸려요 약간. 지금 이거 지옥이 넓히는 중이라서 렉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와, 이거, 이거, 이거 스폰된 거지? 어, 됐자! 아, 어, 아, 설마 뒤에? 어, 아니! <laughs> 잘못했다 얘들아! 봐줘라! 우리 나갈까요? 저, 저 지옥에 못 있겠어요. 저 지금 오른쪽에도 있을 거라 생각 못했거든요? 뒤돌아보니까 또 있어요. 이건 좀 아니잖아요. 우리 나갈까요? 솔직히 좀 아닌 것 같아요. 분명히 제가 왔던 길에서 없었거든요? 네더 유적 있는 거 맞죠? 근데 네더 유적 있죠? 또 소리 들린다. 어디서 쏘는 거 도대체? 와, 스폰 너무 너무한다 이건 진짜. 설정 잘못했던 거야. 이거 너무 많아. 아, 이거 왜 안 쳐지냐 이거. 아, 왜 안 쳐져 이거. 있어요? 아, 있다는데 안 찾을 수도 없고. 죽어라! 그렇지! 늦자. 우리 테니스 하는 거냐? 한 번 더 줘. 죽어라. 좋아. 한 마리 더 있는 거 알고 있다. 빨리 나와라. 어, 가에서 눈물 나왔다.
ghast의 눈물 가져갈 칸이 없기 때문에 가져, 안 가져가고 싶었지만 그래도 일단은 보대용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마그마 크림도 뭐 가져가면 좋겠지만 어차피 둘 다 버릴 것 같아요. 가다가. 유적이 없어. 유적은 없고 가스만 또 있어. 이씨. 제발. 어, 렉 걸린다 지금. 죽어라. 죽었다. 어, 화염구는 던지다가 ghast가 죽으면 없어지네? 신기해. 처음 알았어 이것도. 나갔다 들어올게요. 렉 걸려서. <laughs> 진짜 니네 나한테 이러는 이유가 뭐냐. 유적을 줘라. 유적만 주면 나갈게. 나도 여기 있고 싶지 않아. 나도 유적, 나도 여기 있고 싶은 사람 아니야. 나도 나가고 싶어. 근데 유적을 발견해서 네더 그거 가져갈 거야. 블레이즈 막대도 가져가야 되고 네더와트 가져갈 거야. 네더와트. 아, 또 나왔어 씨. 나 점프해서 피한 거야 방금? 죽어! 그치? 어, 어. 어. 제발 그만 나. 아, 여기 이거 솔직히 이거 설정 잘못한 거 아닙니까? <laughs> 설정 잘못한 거 아닙니까 이거? 검사해봐야 돼 이거. 아, 뜨거. 앞에 용암이었잖아. 이거 한 마리 아니야 지금 소리. 두 마리야. 도망가야 돼. 한 마리 아니야. 지금 무섭다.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다. 어디 가든지 간에 네더 유적은 없고 가스만 있다. 그나마 이 쟤네 슬라임 발견하기 힘든데 아, 또 렉 걸린다. 렉이 점점 심해지네. 어쩔 수가 없다. 이 프로그램이 못 견디나봐. 아니, 유적이 솔직히 왜 이렇게 없냐? 저도 피 많이 하는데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요. 네? 피가 원래 이런 게 아니고 저만 이런 거예요? 피가 원래 이런 게 아니라 나만 이런 거였어? 난 피가 원래 이런 건지 알고 있었는데?
방송신이에요? 아, 아, 앞뒤로 앞뒤로 씨. 도대체 난 어디를 가야 되는 거냐? 가는 길마다 있는데 나는 어디를 가야지? 아니, 아니, 나만 이런 거였어? 나 난이도 쉬움이야. 게다가 내 난이도 쉬움이라고. 어려움도 아니야. 난이도 어려움이면 인정할게. 난이도 쉬움이야. 오른쪽 아래에서 보고 있는 눈을 봤다. 하지만 난 여기서 안 갈 수가 없다. 아, 아, 어쩐지 빠질 것 같더라니 빠졌다. 또 렉 걸렸다 지금. 맞는 소리가 렉 걸려. 그러니까 저도 피씨 할 때 어쩌다 한 번씩 나오는 게 ghast거든요? 보통? 근데 지금 어쩌다 한 번이 아니라 어쩌다 안 나와. 계속 나오고. 유적은 어딨냐? 원래 유적 찾는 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그렇게 엄청 잘 나오는 유적, 잘 나올 때는 잘 나오는데 그냥 망, 그냥 엔피씨만 찾는다고, 찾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 어딘가엔 생성이 돼 있긴 하겠지. 어. 여러분 근데 집, 그 뭐지? 다시 되돌아가겠다 그런 생각이나 뿌, 뭐 어디다가 설치해가지고 되돌아가겠다고 설- 생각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죠? 그냥 옵시디언 마음 먹고 다시 캔 게 나은 것 같죠? 지금 저 그 선택에 절대 후회하지 않거든요?